연습문제 128번 A 벡터의 크기는 4고 B 벡터의 크기는 2가 되고 빼기 벡터의 크기가 얘일 때 요것의 최소값을 구해달라. 자, 요거의 크기의 최소값인데 이거의 최소값인데 이거를 는 K라고 놓고 양변 제곱해 보겠습니다. 벡터 A의 크기 마이 플러스 2t 내적 A와 B를 내적해 보고 T제곱 벡터 B 크기의 제곱 이 K제곱이에요. 자, 그리고 요것도 한번 제곱해 봅시다. 이걸 제곱해주면 벡터 A 크기 4, 16, 4의 제곱 마이너스 2 A와 B를 내적해보고 2는 4죠. 2의 제곱 요것이 2 루트 양변 제곱이니까 4, 3, 12가 되겠네요. 지금 양변 제곱했죠. 4, 3, 12. 자, 요거 좀 정리해보면 16에다가 4를 더하면 20이죠. 20 마이너스 2 A와 B를 내적한 것이 12가 나온다. 자, 그럼 8은 이 A와 B를 내적한 거죠. 그럼 A와 B를 내적했으니까 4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요것은 4t제곱, 요것이 4였죠? 그럼 8t, 얘는 4, 4, 16은 k제곱이에요. 일단 이것에 대한 최소값을 구해봅니다. 4로 묶어서 t제곱 플러스 2t 반의 제곱 1 주고 마이너스 1 주고 플러스 16. 자, 그러면 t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하니까 플러스 12. 해석해보자. T가 마이너스 1일 때 k제곱의 최소값이 얼마 나온다? 2가 나오겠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k의 최소값이니까 k의 최소값은 뭐가 나올 것이다? 루트 2라고 해줘야 되겠습니다.